이거 아버지 맛있다면서 고소하고 또 이거 아버지 다 잡사요. 갑니다. 예. 반갑습니다. 만돌입니다. 자, 여기 만득이 오늘 파주 와갖고 만득이하고 또 있습니다. 여기 만돌이하고 만두하고 세대 어, 파주에 하차로 왔습니다. 아이고, 이거 월요일 차이라서 금요일에 짐 싣고 주말 푹 쉬고 어, 여기 지금 파주에 하차하고 어, 만득이는 인근에서 짐을 싣고 내려갈 예정이고, 어, 만돌이와 만두는 어, 어떻게 보면 뭐 거의 뭐 반 고정집이 됐는데 어, 거기 가서 블럭 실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어, 포항 가는 거고요. 당일차기입니다. 예, 갔다가 포항에 하차해주고 시간이 되면 또 한 마리 실어가 올라갈 뭐 그럴 계획으로 내려가는데 어, 파주라 가지고 파주에서 나가는 데만 뭐 한 두세 시간 걸리니까 애먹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첫 차가 하차가 다 되었네요. 오늘도 이렇게 일을 하는 걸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엄청 일 열심히 해요. 매번 올라오는데 파주집에 어, 잠이 모자라요. 새벽에 오다 보면. 어, 우리 만득이 사장님. 형님 어디로 갑니까?
저 양주 가서 대구, 대구에 일 차, 어, 당착.
양주. 양주에서 대구 당착.
예, 예. 그리고 이제 그거 내려놓고 내일 차 맡기고 이제 내일 바로 수리하고 그래 하려고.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짐이 뭔데요?
공조기계라고 하던데.
공조기계?
예.
얼마?
삼십이.
자, 우리 그 만득이 어, 형님이 이제 출발했고, 만두 만돌이가 먼저 상차하고 앞에서 기다릴 예정입니다. 어, 새벽에 올라오는데 이제 만득이하고 만돌이하고 같이 왔습니다. 그 이제 만득이는 대구 수성 아이씨에서 출발했고, 만돌이는 남구미 아이씨에서 어, 둘이 만나서, 본래는 새벽 한 시에 출발하기로 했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혹시나 싶어갖고 전화했더니만 이제 만득이 형님도 잠이 안 와갖고 저녁 아홉 시쯤에 깼다 하더라고요. 그래 갈까 말까 한 시까지 어떻게 기다리노 이렇게 하다가 그때 마침 만돌이한테 전화가 왔는데, 어, 형님 뭐 주무십니까 하니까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다 하더라고요. 잠이 안 와가지고 누워는 있는데, 그래갖고 갑시다 이래 내가 둘이 그때부터 뭐 준비 후다닥 해갖고 <laughs> 열 시에 딱 만나갖고 출발했습니다. 열 시에 만나서 출발해가 어 이제 중부 내륙으로 돌아와가지고 첫 휴게소 성주 휴게소에 딱 들어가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 이래 돼갖고 성주 휴게소에 딱 들어가니까 이제 만국이 삼촌이, 만국이 삼촌께서 또 이제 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잠잔, 잠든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 옆에 세워갖고 어, 세대 같이 이제 세워놓고 커피 한 잔 먹고 어, 주무시는 거 깨우지는 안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뭐 커피 한 잔 먹고 바로 출발해가 한 시간 조금 넘게 가가지고 충주 휴게소에 딱 들어가서 충주 휴게소에서 이제 만만이가 어, 우리 막내가 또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때 밤 열한, 열두 시 다 되지 싶은데 열한 시 반인가 열두 시인가. 그래가 이제 우리 만만이 만나갖고 만만이하고 만득이 형님하고 어, 만돌이하고 세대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놀다가 어, 오만 얘기 다 하고 놀았습니다. 뭐 귀신 얘기도 하고 <laughs> 잠 올 때, 잠 올 때 뭐 어떻게 잠 깨고 가냐고 귀신 공포 라디오 하고 그 또치와 마이콜이라고 유튜브 있습니다. 진짜 귀신 나오는 건데 억수로 무섭거든요. 그 잠 올 때 그거 한번 딱 바쁘면 잠이 확 달아난다고. 그래가 이제 뭐 그런 거 보고 그런 얘기하고 또 이제 운전했던 거 만만이가 처음에 와가지고 뭐 일주일 동안 파주만 당일차고로 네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 잠도 뭐 그때 만돌이 집에서 자면서 이제 잠을 엄청 잠도 뭐 둘이 같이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막 열심히 일했었던 그런 얘기도 하고, 또 막내가 처음으로 갑바를 친 게 대갑바였는데 그 대갑바 실을 때 식겁 한번 했다고. 안 그래도 몸도 호리호리하고 갑바도 처음 쳐보는데 이제 혼자서 치니까 갑바가 무거워갖고 무거워가지고 갑바를 접어야 되는데 혼자서 낑낑대고 있으니까 동네 지나가던 주민 할머니가 주민 할머니께서 갑바 접는 거 두 분인가 한 분인가 아무튼 갑바 대갑바 접는 거 도와줬다 하더라고요. 불쌍해서. <laughs> 그 얘기를 막내하고 하는데 얼마나 우습던지. 근데 그걸 짐이 또 하필 폐기물 같은 걸 실어갖고 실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불법이 아니라 하면서 가도 된다고 제가 분명히 불법인지 물어봤었거든요.
그때 뭐 오징어 싣고 얼마 안 됐었을 텐데, 그 이제 불법은 실지 말자 이래 돼가지고 안 실으려고 했는데, 그 알선소에서 불법 아니니 가도 된다 가도 된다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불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쓰레기 같은 짐이었는데, 폐기물, 산업 쓰레기 이런 뭐 그런 짐이었는데, 그 이제 그 짐에서 블루베리 색깔의 하여튼 국물이 뚝뚝 떨어져 갖고 하차할 때 적재함이 블루베리 색깔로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직도 막 내가 블루베리 블루베리 그러는데 그 쓰레기 똥짐 한번 실어봐야 된다고. 아이고 한참 한참 웃다가 막내하고, 그 이제 처음 첫 경험에 첫 대가발을 쳤는데 쓰레기 블루베리 갖고 그 똥짐 하면서 그런 거 형님 한번 실어봐야 된다 하면서 뭐 그 이제 형님은 처음부터 그렇게 빡세게 안 하고 좋은 거 싣고 다니고 좋은 짐만 싣고 다녀갖고 그래가 편하다 하면서 선제 싣고 이제 적응하는데 조금 더디긴 하지만, 그 이제 막내가 처음에 일할 때 억수로 고생하면서 일했다고 배울 때 그 만돌이 형님 따라다니면서 아 그래가 뭐 그런 얘기하면서 웃고 떠들고 하니까 아이고 우리 가족들끼리 만나니까 얼마나 재밌던지. 그 이제 새벽에 이렇게 만나갖고 그래가 만, 막내하고 만돌이하고 어, 만득이하고 어, 세대 이제 저기 신갈 분기점까지, 신갈 여주 위에 이제 인천 가는 방향 있죠. 어, 신갈 분기점 거기까지 같이 가서 거기서 이제 막내는 시흥 쪽으로 가고 어, 만돌이하고 만득이는 파주 쪽으로 왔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재밌었는지 오는 내도록 안 심심하고. 그러다가 이제 오다가 또 웃긴 게 재밌는 재밌는 거 재밌는 것도 얘기해 드릴게요. 있어 오면서 있었던 일, 그 자유로를 태워가지고 어 하나만 이제 내려서 자유로 타고 쭉 오다가 이제 다리를 건너지 않습니까? 다리 건너가지고 반대편 자유로를 타야 됩니다. 그 이제 다 가다가 다리를 딱 건너서 내리면 휴게소가 있어요. 그 뭐 무슨 만남의 광장인가? 휴게소에 딱 내렸는데 만돌이가 이제 그때 똥이 마려웠거든요. 배가 슬슬 아팠는데 커피 한잔하고 가자 이래가 커피만 한잔하고 화장실은 안 가고 그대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 출발한 지 딱 일 분 만에 똥이 마렵더라고요. 그래가 전화를 했어요, 형님. 형님한테 전화 딱 해갖고, 형님 만돌이 똥이 너무 마려워갖고 정신을 못 차리겠다 하니까 바로 차 세워라 하더라고요. 차 세워서, 차 세워서 볼일 보고 가자 이래갖고 막 휴게소는 안 보이고, 와 진짜 출발한 지 일 분 만에 똥 싸는 걸 깜빡해갖고, 그래갖고 일 분 만에 똥을 딱 쌌습니다. <laughs> 차 세워갖고 옆에 갓길에 그나마 이제 뭐 차들 진행하는데 새벽 시간대였고 차도 없었고, 어, 둘이 같이 세워갖고 아이고 만돌이 노상방뇨를 하고 그래가 호딱 출발해갖고 목적지에 딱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딱 하니까 만득이 형님께서 큰일 났다, 나도 똥 마렵다 하면서 여기 화장실도 없는데 아이고 하면서 저쪽에 산만 산 같은데 이렇게 풀밭에 뛰어 들어가더라고요. 휴지 들고. 아 얼마나 우스운지 둘이 같이 막 똥 때문에. <laughs> 그래 이제 와갖고 자고 자다가 이거는 요는 공장의 입구가 새벽에 문을 닫아놔요. 그래가 다섯 시 반 되면은 경비 아저씨가 출발하시는데 문 열어주시는데 그때 들어와야 되는데 저희가 두 시 반, 세 시에 도착했거든요. 입구에서 좀 자다가 이제 다섯 시 반에 문 열자마자 들어와서 어, 차 대놓고 하차 준비해놓고 그러다가 다시 잠이 들고 지금 여덟 시 반, 아홉 시 다 됐을 건데 이제 우리 만두 형님은 여주에 사시는 분이라서 집에서 이제 주말 푹 쉬고 어, 출발해서 온 지는 몇 시간 안 됐습니다. 한 여섯 시 맞춰서 도착했을 겁니다 아마. 아이고 그래가 막 우스워 죽네요. 오늘 하루 뭐 가족들도 다 만나고 오랜만에 그래가 뭐 만나가면서 일하고 하니까 재밌습니다. 이제 하차 다 하고 저 뭐야 만득이 형님이 양주, 양평, 양주까지 내려가서 양주인가 양평인가 아 헷갈리네. 아무튼 거기서 공조기라는 거를 삼십이만 원에 대구 가는 건데 운송비가 좀 안 맞네요. 근데 중량이 뭐 십 톤 미만이라고 하는, 하니까 뭐 그러면 뭐 중량은 그 운송비는 맞아 떨어지는데 그래도 아이고 양주 양평에서 대구까지 삼십이만, 양평 같으면 괜찮은데 양주 같으면은 좀 더 받아야 되고. 어, 정확하게 못 들었네 아까 얘기하는데. 아, 씨, 헷갈리네 갑자기. 아무튼 뭐 차량 점검 받으러 저기 센터만 서비스 센터 가야 돼가지고 대구 가는 방향으로 어, 맞췄다고 합니다. 예약이 걸려 있어가지고 그래가 내일 아침에 들어가야 되는데 뭐 이 차 저차 해갖고 어, 그거 싣고 내려가기로 하고, 만돌이하고 만두 형님은 어, 화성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화성까지 내려가서 그 파주에는 짐이 잘 안 떠요. 그래가 화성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짐 싣고 포항에 당일차 어, 짐 내리러 가는 걸로 하면 파주에서 지금 하차하고 출발해가 가면 한 다섯 시쯤 돼야 하차 끝날 것 같은데 한 네 시 반 다섯 시 일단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시간 맞춰 봐야죠. 뭐.
달려보면 안 되겠나 싶네. 아이고, 얼마나 달려갖고, 아이고 벌레 잡은 거 봐라. 아이고, 뭐, 얼마나 벌레를 많이 잡았는지. 어이, 요즘 벌레가 많아가지고 세차를 해도 해도 벌레가 자꾸 묻네요. 자, 하차 다 돼갑니다. 어, 이제 하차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좋다. 자, 여기 화성에 도착했습니다. 저번에 그 봤던 어, 땡땡 콘크리트 어, 도착해서 이게 또 명칭을 다 얘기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막내하고 저번에 와서 막내가 슬리퍼 신고 뛰 댕겼다고 어, 보기 안 좋다는 말 많이 들었던 <laughs> 그곳입니다. 여기서 어, 이제 오늘도 똑같이 포항 가는 블럭 실로 왔는데, 와, 하늘 억수로 예쁘네. 여러분들 구름 예쁜 거 보입니까? <laughs> 아이고, 뭐 짐이야 블럭이야 이거야 뭐 알아서 다 실어주니까. 자, 그럼 앞에 우리 만두가 어, 상차를 다 하고 먼저 와서 상차 다 하고 앞에서 보장하는데, 자, 얼마나 에프엠대로 열심히 잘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막내는 슬리퍼 신고 뛰댕기고 뭐 이래갖고 어, 많이 그랬지만 실질 막, 만돌이는 다 제대로 알려주셨습니다. <laughs> 그 막내가 자, 자다 일어난 지도 얼마 안 됐고 뭐 정신도 없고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뭐 웃자고 제가 뭐 영상을 만들다고 하다 보니 장난치는 게 조금 보기 불편하셨다면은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자, 우리 만두 형님 과연 얼마나 열심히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짐은 다 싣고 어, 라이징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이고 완전 뭐 에프엠으로 보이시죠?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어, 슬리퍼 신으라는 말도 안 했고. 자, 일단 받치는 거는 근데 아대가 반대로 됐네. 아대를 반대로 걸쳤네. 어, 이십 점, 마이너스 이십 점. 다 좋았는데 <laughs> 반대로 아대를 됐네요. 어, 아대가 지금 요 바, 바가 반대로 뒤집혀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 점. 그리고 바 위치는 괜찮고, 내 발을 전부 다, 아대를 전부 다 반대로 됐네. 어허, 이거는 한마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만돌이가 아대 되는 거는 뭐 제대로 안 알려준 것 같네, 보니까. 자, 신발은 안전화를 신었고요. 자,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 <laughs> 삭발도 하고 왔습니다. <laughs> 형님, 아대를, 지금 아대가 반대로, 지금 아대를 형님 반대로 된 거예요. 자, 지금 요 바 있잖아요. 요 바가 뒤집혀서 아대 될 때, 뭔 말인지 됐죠? 지금 반대로, 지금 거꾸로, 거꾸로 된 거예요.
아, 이게 똑바로 아니야?
예, 이게, 이게 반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받침대가 안으로 보이게, 지금 위로, 위로 보이잖아요. 안으로 보이게. 마이너스 이십 점. 아, 뭐 잘하고 있다고. 마이너스 이십 점. 그래도 뭐 상차 방법은 뭐 완벽하네요. 땀도 흘리고. 야, 땀 송글송글 맺히네, 형님. 섹시합니다. <laughs> 이야, 이런 거에 땀, 땀 흘리면 됩니까, 형님?
몸이 약해서.
<laughs> 더위를 생각보다 많이 타고 또 더우니까. 아대는 다음부터 반대로 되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했죠. 요것도 끝이, 아대가 끝쪽으로 오는 게 좋고 앞쪽은 괜찮고, 하나 둘 다 물리면 좋은데 짧다 하면 무조건 끝에 걸리게끔. 예. 자, 마무리하고 저도 싣고 오겠습니다. 짜짜. 야, 섹시하게 땀을 흘리는 게 열심히 하는 게 보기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뭐 뛰어댕기고 뭐 다칠 것도 없고, 어, 살살합니다 보통. 자, 그때는 장난을 좀 쳤고 보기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어, 사과드리겠습니다. 우리 막내 제대로 교육 잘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사면 저도 안전화는 씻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화, 안전바, 이거 바지, 이거 말, 티 이렇게 항상 요 작업복 요대로만 만돌이도 입고 다니기 때문에. 아이고, 잠깐 갔다 온 사이에 뭐 짐을 벌써 다 실어붙네. 어, 두 개만 더 실으면 되네요. 만돌이도 포장하고 라이싱하고 오도록 꺼내야겠습니다. 짜잔.
상차하는 거 마저 좀 볼까요? 어, 어. 아유, 팔이. 또 찍으면 또 찍는다고 뭐라 해가지고 조심조심. 뒤에 차가 많이 들어왔는데, 아, 그냥 차 타고 있다가 딱 실자마자 바로 차부터 빼야겠습니다. 만돌이 차 빼고 라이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짐 다 싣고 어, 바 다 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저, 뭐, 또, 둘이 또 십 분 안에 다 끝났는데, 아, 빨리 빼라 해갖고 빨리 가보겠습니다. 포항 가는 거 서른여덟 개, 서른일곱 개인가. 시간이 오늘은 파주에서 내려와갖고 열두 시입니다, 지금. 그래갖고 뭐 최대한 서둘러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시에 도착하네. 밥 안 먹고 가면 네 시네. 밥 먹고 가면 다섯 시, 하차 끝나면 다섯 시. 일단 뭐 고속도로 막히는 것까지 생각해갖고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안 됐다. 뭐 한 몇백 미터 앞에 뷔페집이 있길래 바로 저 뷔페집에서 밥 한 그릇 후딱 십 분 컷하고 고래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밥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우리 만두 형님하고 밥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돼지고기, 돈가스, 멸치, 자두, 이거 시큼한 거, 이거 억수로 맛있는 거. <laughs> 많이 드세요 형님. 먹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밥 먹고 출발했습니다. 식당에 손님들이 많아갖고 큰 소리로 말은 하지 못했고 지금 밥은 다 먹었고 바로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한 다섯 시 안되게 도착하겠다. 자, 출발! 자, 현재 시간 십칠 시 다섯 시 이 분 지나가는데요. 시간이 여기는 나는 안 보이네. 카메라 너머로는 안 보이는데 십칠 시 이 분, 다섯 시 이 분입니다. 이제 도착을 했는데 만두 형님은 먼저 하차하고 보냈고요. 만돌이 하차하고 있습니다. 오다가 휴게소에서 음, 짐이 하나가 나왔어요. 어, 아는 집인데 어, 우리 가족 팀원들 중에 어, 이제 만 가족은 아니고 원래 기존에 아버지 지인으로 계시던 삼촌분이 그 고정집에서 선제가 한 대 나왔습니다. 충주 가는 거. 그거를 누가 갈까 고민을 하다가 만돌이가 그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하필 그, 그 만돌이 지 좋은 거 다 가고 뭐 쓰레기는 남들 다 준다, 뭐 가족들 다 주고 뭐 가족 하면서 그렇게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분이 있어요. 그래갖고 우리 가족한테 항상 양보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또 만돌이가 양보를 했습니다. 양보하고 그래가 이제 뭐 이제 이렇게 양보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이제 뭘 안 그러겠지. 만돌이는 아직 짐을 못 잡았습니다. 그래갖고 포항에 지금 요 짐 내리고 <clears throat> 짐을 잡아갖고 올라가야겠죠. 어, 아직 콜은 있던데 아무거나 잡아갖고 어, 복귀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밤늦게라도 기다리면 짐은 뜨니까 밥 한 그릇 먹고 좀 기다리면서 짐 잡아 올라가면 안 되겠습니까? 일단 뭐 상황이 되면 짐 실는 것도 또 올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차 다 됐고 어, 문 후딱 닫고 그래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 우리 짐 한 대인데 두 대 달라고 하니까 두 대는 안 나오고 한 대 이제 나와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그 막, 그거 만두 형님 올라가는 방향이 집이 그쪽이니까 먼저 보내드리고 만돌이는 <clears throat> 따로 잡아갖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차 마무리 하고 짐 싣게 되면 또 거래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 떨어지기 전에 아따, 그래도 날씨는 좋다. 저, 저는 안 좋은데 여는 날씨 좋네요. <laughs> 만돌이 있는 데만 날씨가 좋은 건가? 지금 여섯 시, 여섯 시쯤 됐습니다. 어, 다섯 시 사십육 분이네요. 어, 현대 땡철에 들어가서 어, 철근 싣고 창녕 가는 거 콜 잡아갖고 요 저번에 또 와봤던 곳이라 가지고 <clears throat> 운송비도 나름 잘 주네요. 많이 줍니다. 어, 삼십 후반대 주네요. 그래가 대신 좀 밥 먹고 일곱 시 넘어갖고 짐을 상차하라고 하는데 가서 좀 기다릴 수도 있고 빨리 실을 수도 있고 그래갖고 뭐 오늘 뭐 고생 좀 해야죠. 월요일부터. 그래가 요거 뭐 시간이 널널하긴 한 시간 좀 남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 특히 요 사무실 사장님들 제 영상을 어, 봐주신다고 하시니까 <laughs> 잘 실어야죠. 그 안전 사다리 그 꼭 타라고 하던데 사다리 꼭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짐 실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문이 네 개 정도 있는데 어, 다행히 뭐 만돌이가 상차를 하는 곳에는 차량 대기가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사람이 이제 문 두 개당 한 사람이 업무를 보고 있어가지고 그래갖고 뭐 딴 데 다 실어주고 아무튼 전달 늦고 뭐 이래저래 늦고 보니까 뭐 오후 한 시에 와갖고 아직까지 짐 싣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두 시간 기다려가 세 다발 실는 분도 계시고 아무튼 뭐 하, 대기업은 이래갖고 힘듭니다. 그래 뭐 오늘은 이렇게 영상도 찍을 겸 와가지고 또 이제 짐 싣고 또 우리 덕분에 만돌이가 하루 고생한 덕분에 우리 가족이 또 편해지고 어, 그런 게 있었으니까 그래도 마음은 뿌듯합니다. 그 뭐 안 싫은 것도 아니고 짐 싣고 이래 설렁설렁 어차피 집에 못 가는 코스거든요. 어, 요거는 아무튼 뭐 경남 쪽으로 가는 건데 어, 알선소 사장님께서 어, 극구 비공개로 좀 운송해 달라고 하셔갖고 비공개로 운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 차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 실어 가는데 네 달발만 더 실어주면 되는데 네 달발 실는데 한 세월이네요. 한 세월. 대기업은 아이고 일하는 사람은 적고 차는 많고 음, 그렇네요. 뭐 생산하는 사람은 뭐 엄청 많아가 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이 철근들 이거를 신나게 만들면 뭐하노. 어? 빨리빨리 처리를 못 해주는데 문을 몇 개 더 만들든가. 아이고 그래 와갖고 막 화물차 기사님들 이제 뭐 만돌이야 만돌이 실는 문에는 대기하는 차량이 없어갖고 뭐 만돌이 혼자였지만 저쪽에 딴 데 가니까 아이고 차들이 막 열 대 기본 열 대씩. 처음에 들어왔을 때 만돌이 앞에 사십 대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십 대 있어갖고 일곱 시부터 상차해주는데 지금 여덟 시 반이니까 한 시간 반 만에 그래도 뭐 거의 다 실긴 다 실었는데 와 처음에 사십 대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과연 오늘 안에 빠져나갈 수 있을까 했는데 다행히 두 시간 만에 뭐 다 싣고 나갈 것 같습니다. 근데 두 시간 동안 한 다발, 두 다발, 세 다발 실은 사람도 있고 뭐 그렇다 그러네요. 뭐 저기 뭐 싸우고 난리가 났습니다. 만돌이 딴 데 와 숨어 있습니다. 이거 뭐 대기업이고 뭐 이런 촬영이 안 되다 보니까 와서 뭐 숨어는, 숨어서 촬영은 하는데, 아이고, 빨리 싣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비도 오고 뭐 가빠도 쳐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조금 뭐 번거롭게 생겼습니다. 일단 뭐 이래나 저래나 되는 대로 후딱 싣고 빨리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상차가 다 끝났습니다. 밤 열 시 오 분이네요. 다섯 시에, 여섯 시에 짐실로 와서 열 시에 나갑니다. 중간에 크레인 고장도 나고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어, 갑바치고 이 철근이 조금 길어갖고 뒤가 좀 삐져나왔죠. 여기 랩핑 똘똘 감아야 되는데 아이씨, 만돌이 갑바 랩핑이 없습니다. 그래갖고 좀 이따가 철물점 가서 뭐 감아야 되는데 철물점이 문이 열었겠나 싶네. 다리 밑에 내놓던가 비가 안 오기를 바라야죠. 그 상차 다 했고 만돌이 이제 출발합니다. 어, 고생했습니다. 어, 월요일 하루 그래도 뭐 이렇게 고생할 때도 있는 거죠. 그래도 뭐 짐 싣고 나면 출발하면 또 뿌듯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송비는 약 한 칠십 이상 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칠십, 칠십, 뭐 한, 한 몇만 원, 이삼만 원 되겠네. 사, 오만 원 되겠네. 이삼만 원. 뭐 그 정도로 했습니다. 이제 파주에서 당일치기 내려와갖고 그래도 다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우리 가족들하고 많은 가족들하고 어, 좋은 영상 찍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 되니까 날씨 시원하게 좋다. 땀도 슬슬 씻고 철근실로 들어왔다가 땀만 이빨 흘리고 들어왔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돌이었습니다. 만돌아 가자.
Let's synchronize.